오늘은 다이소에서 보이면 무조건 사야 하는 품절대란 꿀템 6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인기 많은 제품들이니 미리 확인하고 품절되기 전 재고가 있을 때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스텐 클리너. 지금 당장 집에 있는 조리도구를 확인해보세요. 프라이팬을 사용하다 보면 목 부분에 색이 변하는 그을림 자국이나 찌든 때가 생기기 마련인데요. 이게 제거하기도 귀찮고 어려워서 그냥 사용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럴 땐 다이소 스텐 클리너로 손쉽게 지워보세요. 먼저 장갑을 끼고 클리너를 열어보면 이렇게 왁스처럼 생겼는데요. 이 클리너를 손가락으로 적당량 덜고 닦을 부위에 발라주세요. 그리고 수세미나 스펀지로 문질러주세요. 닦아내면 이렇게 검게 묻어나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조금 더 닦아보니 이렇게 깨끗해졌습니다. 1,000원짜리가 이 정도 성능인 게 정말 놀랍습니다. 닦기 전과 비교했을 때 확실한 차이가 보이시나요? 그리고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코팅이 되어 있는 경우 코팅이 벗겨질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하고, 안쪽에 탄 자국을 스텐 클리너로 지우게 되면 연마제 제거 작업을 별도로 해주셔야 합니다. 연마제 제거 작업이 상당히 번거로우니 안쪽까지 닦아야 한다면 날 잡고 하시는 게 좋겠네요. 두 번째, 스테인레스 배수구 커버. 과연 죽기 전에 만날 수 있을까 싶었는데 운 좋게 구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사용되는 플라스틱 배수구 커버는 이따위로 생겨먹어서 닦기도 불편하고 오래 사용하면 색도 변하고 부식돼서 악취가 생깁니다. 그래서 찾아본 스테인레스 배수구 커버는 인터넷에서 10,000원대 상품이 대부분인데요. 다이소에서는 2,000원, 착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나? 쉽게 만날 순 없었지만 스테인레스 304 재질로 품질도 좋습니다. 배수구에 끼웠을 때 평평해서 컵이 쓰러지지 않아 좋고 물이 빠지는 구멍도 넓어서 배수도 잘 되네요. 그리고 가운데 부분에 물을 뿌려봤는데요. 물이 사방으로 잘 튀지 않았습니다. 또 면적이 넓고 평평해서 세척하기에도 좋았습니다. 주의할 점은 모서리 부분이 날카로울 수 있으니 손이 베이지 않게 조심하세요. 가장 중요한 배수구 직경은 14.5cm의 사용이 가능하니 구매 전 사이즈를 꼭 체크하세요. 이게 너무 찾기 어려워서 제가 비슷한 제품을 쿠팡에서 찾아봤는데요. 가장 비슷하고 저렴한 제품은 무료 배송에 7,610원입니다. 쿠팡 회원이신 분들은 6,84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 테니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스테인레스 배수구망. 배수구망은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적 있었는데요. 조금 더 큰 사이즈를 구매해서 한 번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쓰이는 배수구망은 원기둥 형태가 대부분인데요. 원기둥 형태는 모서리 부분에 끼는 음식물이 악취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음식물을 버릴 때 잘 털리지가 않아서 긁어내야 하는데요.
반면 스테인레스 배수구망은 모서리가 없는 둥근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음식물이 낄 틈이 없습니다. 그리고 음식물을 털어낼 때는 툭툭 털어주면 잘 털려서 편리하고 세척할 때 구멍난 그릇이라 생각하고 닦아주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배수구 커버와 같이 사용하면 딱 맞는 사이즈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역시 구하기 어렵다는 것인데요. 마찬가지로 고정 댓글에 비슷한 제품을 남겨둘 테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접착식 후크. 1,000원에 3개 들어있는 이 제품은 기존 후크와 다르게 고리가 2개인데요. 이런 독특한 모양 덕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먼저 가전제품 전선이 이렇게 널브러져 있다면 옆면에 이 후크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널브러져 있는 전선을 말아서 걸어두어도 좋고 머리 부분만 걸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에도 하나 붙여서 사용하면 스퀴즈를 걸어두기에 모양이 아주 딱입니다. 마지막으로 화장실에서 볼일을 볼 때 휴대폰을 들고 가신다면 화장실 벽면이나 문에 붙여놓고 잠시 올려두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아주 편리합니다. 이 제품도 찾기가 너무 어려워서 비슷한 제품을 찾아봤는데요. 비슷하지만 접었다 펼 수 있는 제품을 찾았습니다. 마찬가지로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세요. 다섯 번째, 쌀 세척봉. 여러분들은 겨울철에 핸드크림 자주 바르시나요? 겨울철엔 손이 터서 핸드크림을 자주 바르게 되는데요. 핸드크림을 바른 손으로 쌀을 세척하자니 껄끄럽거나 손이 다쳐서 밴드를 붙이고 있는데 쌀을 씻어야 하는 경우, 또 손톱에 네일아트를 해서 아직 마르지 않은 상태이거나 손톱이 상할까 걱정이셨던 경험 있으신가요? 이럴 때는 쌀 세척봉으로 손에 물 묻히지 말고 고운 손을 지켜주세요. 끝부분에 이런 모양의 돌기가 있는데요. 이 부분을 물에 담궈 세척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돌려가며 세척해주면 손에 물 묻히지 않고 쌀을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을 버릴 때는 이렇게 튀어나온 쪽을 아래쪽에 받쳐서 버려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대고 버리면 귀한 쌀을 한 톨 버리지 않고 물을 버릴 수 있습니다. 돌기 부분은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요. 만약 오염됐다면 이렇게 분리해서 따로 세척할 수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비닐봉투 정리함. 집에 있는 일회용 비닐봉투나 위생장갑을 뜯을 때 이렇게 박스가 찢겨져 있으시면 비닐봉투 정리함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먼저 S 사이즈는 위생장갑 사이즈에 적합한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런 판이 하나 있는데요. 비닐장갑을 빼서 잘 펼쳐놓고 가운데 부분에 판을 놓고 접어주면 됩니다. 잘 접은 비닐장갑은 정리함에 넣어주시고 넣었으면 처음처럼 다시 조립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한 장씩 뽑아 쓸 수 있고 보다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위생백은 M 사이즈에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같은 방법으로 정리함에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함께 들어있는 스티커도 붙여주는데요. 알아보기 쉽게 스티커까지 붙이고 나면 이렇게 깔끔한 모습이 됩니다. 그리고 원래 있던 자리에 이렇게 세워서 보관하면 되는데요. 각이 잘 잡혀 있어서 정리했을 때 잘 세워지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 공간 활용 면에서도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이소에서 인기가 많은 품절대란 꿀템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이 가장 갖고 싶으신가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을 많이 구하게 된다면 무료 나눔 이벤트도 해보겠습니다. 이벤트는 언제 갑자기 열릴지 모르니 구독을 미리 눌러주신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소식을 접할 수 있을 겁니다.